테트리스 링크. 각 플레이어들은 한 색깔의 테트리미노 타일을 가져갑니다. 자신의 테트리미노 타일을 연결시켜 점수를 많이 얻으세요. 이때 상대방이 점수 얻는 것을 방해도 해야겠죠? 자신의 차례가 되면 주사위를 던진 후 나온 모양의 타일을 원하는 방향으로 게임탑에 떨어뜨립니다. 주사위면이 테트리스 링크가 나왔다면 원하는 모양의 타일을 사용하시면 돼요. 타일을 떨어뜨린 후 아래에 빈칸이 생기면 점수를 잃게 되니 주의하세요. 주사위에 나온 모양의 타일을 전부 사용했다면 차례를 넘기시면 돼요. 주사위에 나온 모양의 타일이 탑에 완전히 들어가지 않는다면 차례를 넘기세요. 차례마다 타일을 떨어뜨리다가 자신의 타일이 3개 이상 연결되면 점수를 얻습니다. 연결이란 꼭지점을 제외한 면이 닿은 타일들을 연결된 걸로 보시면 돼요. 점수 계산. 같은 색깔 타일이 3개 이상 연결되었다면 타일당 1점씩 얻습니다. 타일이 1개나 2개를 연결했을 때는 점수를 얻지 못하니 주의하세요. 점수를 얻은 타일 묶음에 추가로 타일을 1개씩 연결할 때마다 1점을 얻습니다. 1개 또는 2개의 타일로 이루어진 묶음들을 연결했다면 그 묶음에 포함하는 타일 개수만큼 점수를 얻으시면 돼요. 타일을 떨어뜨린 후 아래에 빈칸이 생기면 빈칸 1개당 마이너스 1점으로 계산합니다. 한 번에 2칸 이상의 빈칸이 생기더라도 최대 마이너스 2점까지만 실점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플레이어가 S 또는 Z 모양을 떨어뜨리면 실점으로 시작하게 되겠죠? 같은 차례에 득점과 실점을 모두 하면 합산한 만큼만 점수를 움직입니다. 탑에 더 이상 타일을 놓을 수 없거나 누구도 더할 수 있는 타일이 없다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타일은 탑 밖으로 나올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만약 동점자가 있다면 자기 색깔을 가장 길게 연결한 사람이 승리합니다.